Go go!
자, 출발합니다.
Let's go! 아, 전화통화 한번 해볼까요?
아니, 뭐 전화 통화를.
어때요? 어, 이게 뉴스, 우리 뉴스 봤잖아요.
어, 그렇네.
근데 그 메이크업 그대로 하셨는데 해볼까요?
어, 해보자, 해보자. 일하는 시간 아닌가?
여보세요?
어, 바로 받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네, 미미샵 직원 신소율.
안녕하세요, 토니입니다.
아, 토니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 네.
아, 다름이 아니라 저희 메이크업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당연히 유지가 됐죠.
어.
대박. 저는 제 립이 그렇게 방송을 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진짜 그대로 탔어요.
네, 방송 보고 좀 놀랬어요.
그대로.
진짜 의리를 지켜주셨더라고요.
전화 목소리도 되게 좋으시네요.
네. 그, 그런, 그런가요?
네.
감사합니다. 저, 저 사진 보내주세요. 그리고 어제 찍은 사진.
아.
아, 맞아.
아, 네네, 그럴게요, 그럴게요.
사진 보내드려야 돼서 제가 그러면 소율이한테 네, 번호를 좀 제가 받을게요. 그래서 그 가끔 문자 드릴게요.
네.
네.
그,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 운전하다가 길 잘못 들었어. 통화하다가.
아, 목소리 너무 예뻐. 어, 근데 원래 미리 방송 나갈 전화할 거예요 라고 문자 했어야 되는데.
어, 나 또 잘못 들었다.
어머, 어머.
뭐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저희 두 시 반까지 가야 돼요.
두 시 반까지인데.
어, 잠깐만, 나 큰일 났네. 아니, 일로 지금 꺾으라서 꺾었는데 저 뒤에서 꺾으라는 거구나.
음.
괜찮아. 어떻게든 가긴 가겠지. 헉, 이거 한참 도는구나. 잠깐만, 지금 두 시 반까지라고?
네.
어, 괜찮아. 지금 팔 분 안에 갈 수 있어.
아, 그래요?
예. 좀 돌긴 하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 또.
어, 왜, 왜? 우리의 마음이야, 지금.
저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지? 아, 얘 되게 헷갈린다, 내 길이. 아, 나 또 놓쳤네. 아,
아, 어, 이번엔 좀 크다.
아, 씨.
저희가 가는 곳이 상암이에요. 근데 저희, 저, 제가 알기로는 저희 샵이 홍대잖아요?
그쵸?
지금 여기 목동이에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다 강을 건너가지고 우리가
가, 가, 가셔도.
어.
어.
응, 응.
Walk it like I talk it.
찍어봤죠?
Walk it like I talk it.
저 잘 나오잖아요. 되게 분위기, 분위기 있게 나오잖아요.
약간 분위기 있게 촉촉하게 나오죠.